한김에는 지금 고, 고수들이 없어. 낮에는. 낮에는 진짜 없어요. 저녁 늦어야 돼 아주.
상마의 위치를 선택해주세요.
자, 원앙마하고 상대는 저는 기마를 놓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원앙마 선수대, 자, 기마 후수입니다. 자, 자, 좌변 조를 열었죠. 그렇다면 저는 좌진마가 진출해서 좌진마가 진출합니다. 여러분. 상대가 좌진마 띄웠고요. 저는 면포를 놓습니다. 면포 놓고요. 그러면 저도 우진 우변 조를 우변 병을 열어서 찾기를 확보하고요. 이때 상이 나올 것 같으니까 먼저 띄워버리겠습니다. 상이 나왔죠? 그러면 이거 병을 마주 못 뒤에 띄우겠습니다. 자, 상 나가지고요. 자, 공이 틀어내요. 이렇게 가고요. 자, 편안하게 두겠습니다. 자, 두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와 버리고요. 뭐 있습니까? 가고요. 뭐 있습니까? 그거? 먹죠? 먹어요. 나가고요. 나가고요. 내놓으라고요. 한번 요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를 짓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한번 가보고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미면 어떻게 한다요? 오면 어떻게 한다고요? 온다. 온다, 온다. 상대가 이렇게 왔어요. 자, 상대가 지금 조를 압박해서 밀었는데요. 여기서 뭐 밀어서 여기 오면 어떻다는 얘기죠? 또 민다? 어차피 밀어도 상관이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한번. 그러면 한번 어찌 가고 한번 밀어볼게요. 그냥 상대 어디로 가나요? 아하, 거리 도망가네요. 도망가면 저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못 두게 한번 못 두게 한번 해놓고요. 일단 한번 가볼까요? 그렇죠? 그렇게 가면 어떻게 둔다? 어떻게 둔다? 어떻게 둔다? 잘해. 저렇게 간다? 그렇게까지 갔다. 그러면 저는 한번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 요래? 요래. 요래 한번 가보죠. 그러면 요래 한번 가죠. 어허. 요리 온다? 요리 온다? 요리 온다? 자, 상대가 어디로 온다? 여기 민다? 어떻게 한다? 상대가 어디로 온다? 요리 온다. 요리 한번 가볼까요? 먹어요. 뭐요? 먹죠? 먹어버리고요, 일단. 자, 그렇게 갔다 이거죠? 음, 그러면, 요렇게 가면, 요렇게 차가 가면, 요렇게 가서 다, 달라 그러면 이게 먹는다? 이걸 어떻게 두나? 한번 차를 달라 그런다. 한번 달라 그러면. 달라 그러고요.
난 이거 먹겠습니다. 그러면. 그쵸? 그렇게 했죠? 여기서 어떻게 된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내가 한번 달라 그럴까요? 차. 차. 그거 먹는 건 먹는 거고, 먹는 건 먹는 거지 뭐. 먹는 건 먹는 거죠. 일단 어떻게 둬야 되나요? 일단은 이렇게 둬볼까요? 이렇게. 달라고 그럴까요? 달라 그러죠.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가죠. 어떻게 한다? 요리 온다? 여기 온다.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온다. 됐어. 내놔. 내놓으라 그랬지 뭐. 그렇죠. 그렇게 가야죠. 당연히. 당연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죠. 일단. 가요. 가고요. 포를 달라 그러냐? 포 달라 그러죠. 저렇게 가죠.
그러면 얼른 내일 먹어야지. 이거. 이거 하나 먹고요. 요거를 취합니다. 지금 마로 하나를 취하고요. 다시 상대가 어떻게 오나요? 요건 올 수 없죠? 지금 애통은 아니죠. 지금 애통수인가요? 가죠. 이렇게 먹나요? 자, 먹고요. 자, 어떻게 됩니까? 아, 요렇게 요렇게 먹었다. 아하, 이렇게 한번 나가서 나가 보고요. 이렇게 나가서 잡고요. 상대가 어떻게 두나요, 이제? 오호, 넘어가진 못해요. 먹을 수는 없죠. 자, 상대가 어떻게 둬요? 어디로 가나요? 상대가 어디로 가요? 자, <clears throat> 어디로 가나요? 그쵸? 저 말을 달라거나 마 달라고 하면 어디로 가나요? 상대가 어디로 가나요? 또? 저거를 어떻게 두나요? 저기서 한번 봅시다. 저기서 한번 봅시다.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두나요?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둔다, 이렇게 둔다, 이렇게 둔다. 여기서 도야 될 두가 일단 차가 한 칸만 빠져볼게요. 이렇게 해서 차가 빠질게요. 들어오면 들어오는 거고요. 그렇죠? 그때 어디 들어옵니까? 올 자리는 없죠. 여기 가고요. 일단 자, 가고요. 차가 엄마마! 차 뭐야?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한기권승이 뭐야? 아니, 차가 죽었어. 어떡해? 여기에 찾길 갖다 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다 찾기를 갖다, 마가 이렇게 나오니까 찾기를 갖다 줬네. 아, 이런 실수를 했네. 아무튼 죄송합니다. 예, 김지철님 어서와요. 피터님도 어서 오시고요. 아, 피터님도 오셨네. 아, 차를 날놈 주겠는데 상대가 기권해버렸네요. 아, 아, 아차겠어요. 제가 차, 막기를 잘못 봤네요. 오, 안동건 사범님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또 저 방송 온다고 또 응원차 오셨군요. 네, 반갑습니다. 예, 환영하고요. 예. 또 이번 판에 제가 우습게 차를 죽여버렸네요. <laughs> 예. 예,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아, 이게 여기를 차가 왜 나갔지? 다시 복귀 한번 가볼게요. 자, 복귀 한번 갈게요. 복귀 한번 가고요. 복귀 한번 가볼게요. 음, 왜 그런 실수를 했을까 내가? 참 어이가 없네.
복귀를 시작합니다.
자, 잘 둬놓고, 네, 상대가 아주 그 공격적으로 잘 뒀어요. 저, 저 좌변에 조를 열으니까 저는 자, 자, 자진마가 진출했고요. 자진마가 진출했죠. 그래서 자진마가 또 청에서도 자진마가 나왔죠. 자진마 나오니까 면포를 안착했습니다. 면포 놓으니까 자진포가 넘어서 면포를 나왔습니다. 저도 이제 우진, 우진 병을 열어서 찾기를 확보하고요. 상대가 면조를 열으니까 병을 하나 올렸습니다. 상이 나올 걸 예상했습니다. 자, 올리고 띄우고요. 다음 수가 뭡니까? 기쌍 나가고요. 자, 차분하게 이거 두면 됩니다. 상대가 이거 연구가 많이 됐나 봐요. 이거 별로, 자, 봅시다. 여기서 이 쫄대를 하기, 못하게 하기 위해서 차가 이리 먼저 들어온 겁니다. 현재 쫄을 올리면 차가 먹고 이 마가 걸리죠. 선수로. 그러니까 여기 상대가 이쪽 올렸습니다. 상대가 이리 오고요. 오니까 자, 저도 병 열어서 저 왔죠. 대해주고 어차피 대해주고요. 자, 여기서 봅시다. 상 나가지고 달라고 그러고요. 가고요. 올리니까 이쪽 면으로 당기고요. 또 올렸죠. 이때 한번 가보고요. 이때 오니까 마가 마키를 막으면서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상이 나가버렸습니다. 그럼 여기서 상대가 어떻게 할까요? 상대가 어떻게 됐나요? 근데 제가 큰 실수를 했네요. 그렇게 실수하면 안 되는데, 음, 여기서 차가 예, 사선으로 왔죠. 여기, 여기 누르고 공격을 하자고 이쪽 귀만 노리고 있으면서 상대가 그래서 다시 당겨주고요. 당기니까 자, 대를 해주고요. 차가 왔죠. 여기서 수가 어떻게 나오나요? 여기서 한번 차를 걸고요. 차를 제가 걸었죠. 근데 한 칸 오니까 차대를 했어요. 말을 달라 그러니까 마가 도망갔죠. 마가 도망가고요. 여기서 수가 어떤 수가 나왔나요? 수 나올 게 있나요? 다음 수가 마가 튀어나가니까 상대가 쫄 달라가니까 제가 그 병으로 잡고요. 다시 오니까 이렇게 상이 들어왔고요. 자, 어떤 수가 나올까요? 자, 여기서 차가 오니까요. 제가 어떤 수를 뒀나요? 포가 넘겨서 하니까 한 칸만 왔고요. 여기서 이렇게 가서 면포를 달라고 하니까 면포가 안 넘었죠. 그리고 차, 조를 당기니까 제가 요리 갔죠. 요리 가서 장군아 치자 하니까 상대가 요렇게 병을 열었어요. 조를 열으니까 이제 이거 하나 먹고요. 여기서 이제 뭔 수가 있냐. 이렇게 오니까 하나 쳤어요. 칠 때 정으로 때리면 이걸 먹겠다 해서 제가 저걸로 먹었죠. 마로 먹었죠. 먹고 그 다음 수가 어, 상이 튀어나왔어요. 이 상맥을 막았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상대가 병을, 아이고, 어이구. 뭐야. 다시 가야 되겠네. 원래 기보? 이렇게 가니까 뒤로. 여기죠. 여기서 여기 가니까 한 칸 들어서서 하니까 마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착각을 했어요. 이거를. 예. 이거를 착각했어요. 이 마 달라고 이렇게 간다는 것이 착각을 했어요. 이거. 예, 착각수를 뒀네요. 왜냐하면 이, 이, 선, 이 선은 가기가 힘들, 힘들고 지금 노출되는 거니까 차라리 요거 달라 해서 요렇게, 요렇게 갔어야 되는데 이게 잘못 간 거예요. 이게, 이게요. 이게요. 예.